나폴리 피자 만들기. 물에 설탕과 소금을 넣어 녹입니다. 밀가루를 채쳐주세요. 그 중에 2분의 1을 물에 넣고 섞어줍니다. 남은 밀가루 중 5분의 1 정도만 남기고 또 섞어줘야 해요. 이스트, 올리브유도 넣어주세요. 바닥에 덧가루를 뿌린 뒤 10분간 손반죽을 합니다. 볼에 반죽을 넣고 젖은 면포로 꼭꼭 덮은 뒤 10분간 둬줘요. 다시 밀가루를 뿌린 뒤 또 10분간 주물러줘야 해요. 반죽에 윤기가 흐르는 것이 확인되면 젖은 면포를 덮고 실내 온도 25도에서 30분간 놔둡니다. 반죽이 잘 된 것이 확인되면 150g씩 나눠 통에 담아 발효시켜줍니다.